되나?
너 어디까지야?
이거 안 되면 GG야.
나 억제기까지거든? 너 어디까진데?
억제, 나 억제기까지 주는데. 근데 가자 가자.
가자 가자 가자. 끝내 씨발.
잠깐만. 노틸러스 씨발. 다른 분다. 빼자 빼자 빼자.
빼자고?
쟤네 감 좋다.
더 못 깨겠다. 야, 그냥 깨지. 야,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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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깨, 그냥 깨, 그냥 깨. 애들 싸우잖아. 아, 깼어야 되는데 이거. 아, 파란 카드 뭐야? 이거 깨, 이거 깨, 이거 깨.
나, 씨발 끝났다.
씨. 예.
아.
<laughs>